안녕하세요. 초록신녀입니다. 무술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. 다 무술년 한 해 용띠 여러분들 다 신년 운세 다 궁금하시죠? 그러나 다 용띠 여러분들은 성격적으로 모 아니면 도예요. 응? 여러분들 모 아니면 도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모 아니면 도 <laughs> 별로 좋지 않습니다. 대체적으로 올해는 용띠 여러분들이 그닥 좋은 해는 아니에요. 그러나 19살 다 용띠 여러분들 올해는 사고수가 조금 있으니까 어디를 다니시더라도 좀 조심해서 다니셔야 돼. 그냥 있는데 차가 와서 나를 밟는다든지 아니면 가만히 서 있다가도 공이 와서 나를 때린다든지, 응? 이런 수고. 31살 용띠 여러분들 올해는 중간만 딱 지켜주세요. 응? 남의 일에 끼시면 안 돼. 31살 여러분들. 응. 작년에는 그랬는데 작년엔 좋았는데 올해는 왜 그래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해가 바뀌면서 내 운기도 조금 바뀌어요. 근데 작년에 좋았던 운은 좋았던 운이고 올해는 내가 어느 뭐 누구의 뭐를 한다 하더라도 중간 입장에 끼지를 마셔야 돼. 만약에 끼시면 불편한 상황이 벌어집니다. 마흔에도 3살 용띠 여러분들 올해는 눈치와 재치로 살아가셔야 돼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다 55세 다 용띠 여러분들은 올해 내 머리가 복잡해 터져 나갈 것 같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 올해 작년 수전은 그나마 좀 나은데 올해 수전에 내가 어쩌면 땅바닥을 치고 앉을 수도 있는 그런 수전이에요. 그러니 용띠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조심조심해서 무술년 한 해 잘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